안녕하세요. 듀오레시피입니다. 오늘 요리는 지난번에 이어서 애호박 요리 두 번째입니다. 먼저 애호박을 구워주고 무쳐볼까요? 애호박구이 무침 준비 재료입니다. 양파 반 개를 채 썰어줍니다. 홍고추는 씨를 빼고 송송 썰어줍니다. 팬에 기름을 두르고 양파와 홍고추를 먼저 볶아 놓습니다. 애호박은 되도록 아주 얇게 슬라이스를 해줍니다. 그래야 나중에 구울 때 수월합니다. 마른 팬에 애호박을 앞뒤로 구워줍니다. 중불에 대략 1분씩 앞뒤로 구워주면 됩니다. 애호박을 무칠 양념장입니다. 이 양념장은 뒤에 나오는 애호박찜의 양념장으로도 이용합니다. 준비한 재료를 모두 한 곳에 넣고 양념장 두세 숟가락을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면 끝입니다. 애호박 꽈리고추찜 준비 재료입니다. 애호박은 0.5cm 정도로 반달 썰기 해줍니다. 꽈리고추는 큰 것은 반으로 잘라줍니다. 애호박과 꽈리고추에 찹쌀가루 2숟가락을 넣고 섞어줍니다. 찜기에 애호박과 꽈리고추를 넣고 쪄줍니다. 중강불에 3분 정도면 다 익습니다. 애호박 무침에 사용한 같은 양념장을 곁들여줍니다.